안개와 노을이 피어올랐으니 이제는 너희의 차례야.
뜨거운 붉은 빛이 모든 걸 삼켜.
안개와 노을이 피어올랐.
맛 좀 봐라!
네 모든 걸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 이제부터
벚꽃이 지면 당신의 목숨도 지게 될 테니.
뜨거운 붉은 빛이 모든 걸 삼켜버릴 거야.
안개와 노을이 피어올랐으니
뜨거운 붉은 빛이 모든 걸 삼켜버릴 거야.
네 모든 걸 가져가겠어.
안개와 노을이 피어올랐으니 이제는 너희의 차례야.
맛 좀 봐라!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벚꽃이 지면 당신의 목숨도 지게 될 테니.
뜨거운 붉은 빛이 모든 걸. 뜨거운 붉은 빛이, 뜨거운 붉은 빛이 모든 걸 삼켜버릴 거야.
안개와 노을이 피어올랐으니 이제는 너희의 차례야.
네 모든 걸 가져가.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뜨거운 붉은 빛이 모든 걸 삼켜버릴 거야.
맛 좀 봐라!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안개와 노을이 피어올랐으니 이제는 너희의 차례야.
네 모든 걸 가져가겠어.
벚꽃이 지면 당신의 목
이제부터 하이라이트.
뜨거운 붉은.
안개와 노을이 피어올랐으니 이제는 너희의 차례야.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!
이겼다! 축하 파티를 해야죠. 난 콜라 마실래요.